바로 저 앞에 동해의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동해의 푸른 바다와 함께 어, 설악산인가요? 장엄한 또 태백산맥이 또 펼쳐져 있고요. 저기 두 절경을 한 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아주 굉장히 매력적인 단지입니다. 공항과도 좀 가까워요. 우드홈의 자이언트 농막을 기반으로 한 자이언트 주택이 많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이 주택 또한 이제 자이언트 주택의 확장형입니다. 소형 주택으로서의 이제 교과서적인 모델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크게 돈을 들이지 않고 나만의 휴식과 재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에서 이런 세컨하우스 하나 만드신다는 거, 다 농막이라든지 농촌 체류형 쉼터라든지 이것저것 규제에 묶여서 있는 그런 불편함, 이렇게 아예 주택으로 하셔가지고서 세컨하우스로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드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강원도 양양에 왔습니다. 어, 바로 옆에 지금 동해안 푸른 바다가 막 넘실거리고 있는데요. 제가 서울 촌놈입니다. 바다 구경을 늦게 했어요. 인천 앞바다 이렇게 구정물만 보다가 이 동해 푸른 바다를 봤을 때 그 감동을 잊지 못하는데요. 이 공사할 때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저 바다를 볼 때마다 굉장히 막 설레이고 했어요. 어, 여기가 단지인데 양양군청에서 이렇게 조성을 한 단지입니다. 굉장히 기반시설이 잘 돼 있고 고급스러워서 부자 개발업자가 하셨다 했는데 제일 부자인 군청에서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바다까지 한 사백 미터 걸어서 오 분 이내 거리세요. 완전히 해변 앞 앞에 있는 이제 세컨하우스를 딱 조성할 수 있게끔 된 단지여서 뭐 서울 사람들이 거의 이제 완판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쪽이 굉장히 매력적인 단지입니다. 어, 기반 시설도 좋고 또 앞에는 동해바다, 뒤쪽으로는 이제 저기 설악산인가요? 저쪽 산까지 눈에 덮인 지금 산까지 보일 정도로 굉장히 좋은 위치의 단지입니다. 공항과도 좀 가까워요. 지금 공항이랑 한 구 킬로미터가 좀 안 되다 보니까 드론 촬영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오늘도 어, 저희가 바가지차 가져와 가지고서 또 높은 데서 좀 이쁘게 찍으려고 또 여러 노력을 했습니다. 예, 우선 최근에 어, 농촌 체류형 쉼터라고 굉장히 핫한 그 제도죠. 그래서 지금 얼마 전부터 농 막 대신에 농촌 체류형 쉼터 열 평까지 지을 수 있다 해가지고서 여러 업체들이 물건도 준비하고 이제 공무원들이 신청을 받고 있다. 그래서 양평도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인가부터 이제 신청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제도는 발표가 됐는데 아무래도 농지과랑 건축과랑 서로 이렇게 막 이렇게 조율이 안 되고 있는 것 있다 보니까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농지법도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국토계획법 시행령의 전답 같은 경우는 한 이 미터 이내 정도는 신고 없이 절개나 성토가 가능했는데 지금은 오십 센티미터 이상은 무조건 이제 허가를 받게끔 신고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농지다 보니까 흙을 부으려면은 또 이 농지 개량 신청을 해야 되고 그 흙이 농사에 맞는 흙인지 검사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어, 저 양평에서도 그렇게 흙 검사를 했다가 이게 맞지 않는다고 지금 농사 짓고 있는 데서 흙을 받아왔는데도 불구하고 토양 성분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서 반려되는 경우가 많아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하고 싶어도 막 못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농촌 체류형 쉼터가 길에 근접해야 된다, 뭐 갱신해서 십이 년까지 안 된다, 여러 가지 제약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아 머리 아프다 이럴 바에는 소형주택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우드홈 같은 경우는 농막도 많이 짓는 회사지만은 어, 농촌 체류형 쉼터도 지금 저희가 모델들도 갖고 있고요. 솔직히 마음 편히 하는 거는 그냥 제대로 어, 대지 만들어서 어, 주택을 만드시자 또 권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소형주택 위주로 되다 보니까 우드홈의 자이언트 농막을 기반으로 한 자이언트 주택이 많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았는데, 이 주택 또한 이제 자이언트 주택의 확장형입니다. 십팔 평이고요. 예전에 저희 안산 대부도의 자이언트 주택, 어, 굉장히 평범한 주택인데 굉장히 조회수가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제가 그 영상에서 아 십칠 평이 조금 아쉽다, 한 평만 늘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십팔 평으로 저희 바람대로 <laughs> 만드신 바로 그 주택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구조는 완전히 달라요. 이동식으로 갈 수 없는 사 점 팔 미터 폭이고 거실과 주방이 가운데 있고 옆쪽으로 부속실을 딱 나란히 놓은 굉장히 독특한 구조거든요. 우선 간단히 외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기본형 metal siding입니다. 저희 limestone 재질인데 기본형 재질이라 해도 이제 멀리서 봤을 때는 세라믹 siding과 거의 비슷해요. limestone red와 딱 궁합이 맞는 합성 블럭을 아낌없이 전면에 그냥 한쪽 면을 과감하게 건축주님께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외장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돈 들이지 않고서 어, 전혀 이 주변에 있는 고급 주택들에게 꿀리지 않는 예, 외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길쭉한 거실 겸 주방이 있다 보니까 거실이 지금 이제 구 미터에 삼 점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길어지다 보니까 거실 창을 여기 크게 두고 이쪽에다가도 이제 주방 쪽에도 하나 두고 양쪽으로 창을 배치한 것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앞쪽으로는 어, 썬룸을 하실지 고민을 하시다가 지금 데크로 까셨고요. 데크도 지금 합성 데크 지금 어, 피스로 해가지고서 지금 시공을 하셨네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밖에서 물 쓸 수 있게 부동전 하나 만드셨고요. 지금 따로 조경 같은 거는 안 하시고 간단히 그 경계 쪽으로 나무랑 꽃 같은 것만 지금 조그맣게 지금 심으셨습니다. 많이 지금 이제 손은 못 대신 상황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보일러실이 있고요. 어, 벌크로 해가지고서 이제 가스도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쪽 길가 쪽으로도 이렇게 조그맣게 지금 얼마 전에 뭔가 이렇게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이 집의 특징이 어, 지금 향이 아무래도 북서향 쪽을 바라보게 돼 있어요. 이 길 쪽을 보게 되면. 그러다 보니까 남동 쪽으로 바-, 배치를 해가지고서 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길을 등지고 배치게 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관문을 이렇게 측면으로 두셨거든요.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들고요. 저희가 그럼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관문은 저희 이제 기본형 현관문에서 약간 이제 주문된 고급스러운 현관문인데 가격은 그렇게 부담 없는 현관문이에요. 어, 유럽형 기밀 도어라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현관 전실이 있고요. 소형 평수지만은 그래도 예, 조그맣게 현관 전실을 갖췄고요. 그리고 신발장도 이렇게 오, 어, 기성 신발장인데 앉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것도 굉장히 어, 독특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예, 아, 요거는 전에 한번 보셨죠? 저희가 그 단열 방화문, 그 갑종 방화문이라 그래서 화재가 났을 경우에 이제 다중시설 같은 경우에 이제 휘지 말라고 이렇게 지금 고정된 장치고요. 어, 투명 유리로 어, 슬림형 삼연동 도어에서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화이트 느낌의 이제 인테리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쭉한 거실 겸 주방인데 안쪽으로 한 구 미터 정도 되세요. 굉장히 심플한 위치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지금 이제 현관 전실, 그다음에 이 층 올라가는 계단, 계단 쪽에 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창고도 두었고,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템바보드 느낌의 수납장도 이 흰색 인테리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어, 보다 보니까 어, 이 레트로 감성의 <laughs> 인켈, 저희 세대들이 알고 있던 바로 그 유명한 인켈 회사의 전축입니다. <laughs> 유에스비를 지원하는 전축. 욕실 같은 경우는 저희 우드홈 얼마 전까지 많이 했던 그 템바보드 느낌의 타일을 이제 포인트를 한쪽으로 두었고요. 어, 이쪽으로는 이제 소형 평수지만은 다용도실도 굉장히 어, 크게 뒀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어, 세탁기 건조기, 그 다음에 수납할 수 있는 것도 만들었습니다. 싱크대는 지금 일자로 기본형으로 두었고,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을 두시고 여기 따로 식탁도 두셨고요. 조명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이제 주등은 매입등으로 했지만은 이제 중간중간 인테리어 등을 좀 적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 커튼 박스 쪽으로 예, 간접등 포인트를 두었고요. 이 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바우 집성제로 계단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스텝 등으로 이제 센서 등으로 해가지고 예, 이 층은 약간 핑크 느낌의 벽지로 마감을 포인트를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층이 거실 겸 주방이 있고 이 층에서 이제 주무실 수 있도록 이제 방이 된 건데, 이 옆쪽으로 이제 수납할 수 있게 이불 같은 게 좀 있죠. 이렇게 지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집의 가장 큰 포인트이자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 이 층 데크가 한 네 평 정도 되거든요. 이 데크를 딱 나오면은 바로 저 앞에 동해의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동해의 푸른 바다와 함께 또 저쪽을 보시면은 저쪽에 또, 어, 설악산인가요? 어, 장엄한 또 태백산맥이 또 펼쳐져 있고요. 저기 보시면 눈 덮인 설경이 보이는데요. 두 절경을 한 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어, 기가 막힌 테라스입니다. 건축주분들이 상담을 하실 때 테라스를 하느냐 마느냐, 막 하자의 위험도 있고 굳이 뭐 비용 들여서 할 필요 있느냐 하는데, 이거는 그 땅을 보셔야 돼요. 그 현지가 어떤 view가 나오는지. 이 천만 불짜리 view가 있는 곳은 빚을 내서라도 테라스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도 무조건 하라고 권해드리고요. 어, 여기가 바로 그런 위치입니다. 안 하시면은 손해. <laughs> 그래서 지금 주변 집들도 보면은 다 저렇게 막 강화유리로 된 테라스들 보이시죠? 그렇게들 많이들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정암 단지가 되게 인기 있었던 단지더라고요. 이걸 지금 분양을 받으셔가지고 양양군에서 하는 거, 단지가 굉장히 막 기반 시설들이 잘 돼서 군에서 한 거죠, 이게?
예, 군에서 분양한 겁니다.
다 서울 사람들인가요, 그러면은?
제가 봤는데 뭐 분당, 일산 뭐 다양합니다.
예.
경기도, 서울.
아, 타지 분들이 다들 주말에만 오시겠네요, 좀 많이?
생활하시는 분도 이제 많고 저희처럼 주말에만 오시는 분도 있고 아직 많이 완성이 안 돼 가지고 예 지금 크게도 계속 좀 짓는 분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예. 예. 이 층에서 바다도 보이고 저쪽 산도 보이고 절경이더라고요, 보니까 위치가.
예. 그래서 이 층을 작게라도 포기 안 한 거예요.
있- <laughs> 작게라도. <laughs> 해수욕장도 왔다 갔다 하시기 편하시겠어요, 보면은.
그렇죠. 거기는 정암해변이 한 오륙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
예, 한 오백 미터밖에 안 되더라고요, 직선거리가.
예.
예.
여름에는 이제 뭐 휴가 내고 많이 평일에도 다녔죠.
세컨하우스로 딱 해서 뭐 애들이랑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많이 잘 활용하셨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려고 한 거거든요. 아직 퇴직 시기가 좀 있어 가지고.
예. 저희 우드홈은 어떻게 하신 거죠, 이게? 뭔가요? 아니면
알아보고 계속 이것저것 알아보고 다녔었다가 저희가 강원도 자주 왔다 갔다 했는데 지나가는 길에 예 예 길에 항상 거기 옆에 있어서 한번 들려 봤는데 저희가 원하는 그 크기하고 가성비 측면에서도 <laughs> 가성비 측면에서도 딱 맞아 가지고 했는데 아주 잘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제 뭐 건축하면서 좀 뭐 힘들었나 한다 그러잖아요.
아, 길에서. 예, 예. <laughs> 예. 예.
근데 그런 거 없이 잘 해 주셔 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 보니까 저희도 이런 설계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옆쪽으로 쫙 주방 거실 옆쪽으로 현관 전실, 계단, 화장실, 다용도실까지, 창고까지 쫙 이렇게 설계를 하셔가지고, 야, 이거 설계가 꽤 괜찮다. 이 협의하시면서.
저희가 많이 그거 꽤 오랫동안 알아보고 그려보고 최종 결론을 낸 게 그거였어요.
예. 예. 그리고 여기가 땅이 향이 좀 애매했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예.
근데도 그 향이랑 또 다 비교하셔가지고서 너무 잘 배치되고, 이거 사모님이 인테리어를 고르셨는지 인테리어도 다 아기자기해가지고 어, 어, 꽤 짜임새 있게 뭐, 그리고 이 소품들도 굉장히 짜임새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집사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유, 하여튼 뭐 저희 우드홈이랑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어차피 강원도 이쪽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네.
예, 이제까지 십팔 평형 자이언트 주택을 봤고요. 이게 지금 소형 주택으로서의 이제 교과서적인 모델입니다. 저희 우드홈에서도 많이 팔렸고요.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도 지금, 어, 계약할 당시 견적을 보니까 딱 일억에 하셨더라고요. 어, 지금은 물론 약간 추가된 부분이 있지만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크게 돈을 들이지 않고 나만의 휴식과 그 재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에서 이런 세컨하우스 하나 만드신다는 거, 다 농막이라든지 뭐 농촌 체류형 쉼터라든지 뭔가 농사를 지어야 되는, 그 다음에 조경 같은 것도 안 되고 이것저것 규제에 묶여서 있는 그런 불편함, 굉장히 그런 것들을 이제 신경 쓰기 좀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예, 어, 주택으로 하셔가지고서 세컨하우스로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소형 평수의 세컨하우스도 역시 우드홈이니까요. 어, 제 채널 계속 봐주시면은 앞으로도 또 소형 주택들, 괜찮은 주택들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